백전 다음 판에 하는 거냐고요? 아니 이번 판에 진짜 보여줄게요. 실력으로. 맵 1티에 뽑았냐고요? 저 이거 패스로 뽑았어요. 크립에 이거 스택 쌓여? 제가 알려줄게요. 아, 안 쌓인데? 왜 안 쌓이냐? 저런 건 쌓여야게 해줘도 될 텐데. 분산 투자로? 분산 투자 어떻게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되는데? 업을 쳤어야지 되는 거지. 그치? 안 되잖아 이거. 되지 않았냐고? 문도 썼으면? 이렇게? 아, 되네. 이분 티어 어디냐고요? <laughs> 묻지 마세요, 묻지 마세요. 아니 모를 수도 있지 그런 거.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모르겠습니까 진짜로? 3연패까지 하고 선봉대가 너무 겹치긴 했다. 야, 열받네. 아. 연패하고 반등덱 뭐라 하냐고요? 저도 몰라요. <laughs> 묻지 마쇼. 지금 나도 지금 모르겠으니까. 아, 나 근데 이럴 거면 5연패 했어야 되는데. 그쵸? 대상금 1등으로 뭐 할 거냐고요? 저 예선 탈락했는데. 아, 이거 오지게 연패하겠는데? 아, 좀, 아, 왜 이렇게 애매하게 주지? 크랙. 이게 크랙이라는 거야. 어, 얘가 있었네? 다음 크립에서 뒤집게 먹으면 되겠죠? 사기 좀 쳐보자고. 3개 나오면 돼, 3개. 뒤집게 3개 나오면 돼. 그럼 되지. 맞잖아. 아, 뒤집게 안 나와서 오히려 좋아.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7레벨 가자. 속사포 빨리 써야 되는데? 그라가스 빼고 속사포 쓸까? 아니, 지금 업을 치자 그냥. 그리고 범주상진 뽑으면 우승. 예비군 어디로 가냐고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좀 방송을 못할 수도 있어요. 이번 주 주말에는 하는데 범주상진만 뽑으면 돼. 아무런 문제 없어. 업체이 잘했다. 그치? 트페가 좀 잘 떠야 될 텐데 30%로. 브라움 잘 뜨는 거보다 보통 브라움 2장 그리고 트페 3장일 때 확률적으로 동일해요. 같은 선상이야 나올 확률이.
죽음만큼 신성한 건
오케이, 여기까지. 구인수 하나 필요해. 밤낮으로 롤체하는데 학생처럼 보이냐? 아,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러세요? 학생은 밤낮으로 롤체하면 안 됩니까?
아씨.
드레이븐님의 관심이 필요한가?
아, 족같이 안 뜨는데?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와우! 아! <laughs> 자, 됐어. 이제 아래에서 뒤집게 먹으면 끝이야. <laughs> 그럼 1등임. 아, 그래, 많이 넘겼는데, 많이 넘기긴 했는데, 그만큼 빨리 돌렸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그만큼 존나 빨리 돌렸잖아. 아니, 이게 어쩐지 잘 안 나오더라. 얘 때문에 잘 안 나온 거구나. 드레이븐을 너무 많이 쓰고 있어서. 드레이븐 안 쓰면 돼, 그럼. 아, 아까 자크 사놨어요. 마파드로 1등이라고요? <laughs> 지랄 좀 하지 마세요, 진짜로. 그럼 못 찍었어, 삼성. 아, 근데 기발했다. 야, 인정. 그거 기발했다. 야, 머리가 비상하네. 지팡이 먹어야 되는데? 못 먹으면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은데? 야, 딜템 만들어야 되는데 좀 많이 아쉬운데요? 잡았나? 잡았다. 나이스. 사이퍼 담갔다. 이제 드분 나오겠다. 드분 풀렸고. 진지하게 이게 맞는 것 같거든요? R 나오면 어차피 순방이고, R 안 나오면 9레벨 그걸 넣을 거야. 사속사.
그러면 대천사가 구인수 효율을 4속사로 받기 때문에 드레이븐도 삼성을 보면서 엄청 세지고, 그리고 대천사 효율을 제대로 받고, 이게 좀 나은 것 같은데? 명활검 넣어놨다고? 아래서? 그럼 복원 버려도 돼 사실.
난 항상 먼저.
아니면 4속사로 할 것 같아요. 바이 2성에다가 이거 수맹 끝절 끝절 아까운데 이거는?
넌 내 세계 아니야.
정의를 위해!
아 근데 공속이 답답하긴 하다.
내 세계가
아, 나이스. 구레 한 명 더 담갔고. 온 거야? 예? 아 씨발. 아 맞냐 이거. 아!
나 여기 있어. 넌 내 세계 아니야.
드분 하나 빼고 다이나모 넣는 거는 별로냐고요? 드분 한 장 들어가 있어요. 오로라 때문에 착각하신 것 같은데 이 주문력 올라간다고 브라움이 강해지는 게 아니네? 보호막이 조금 늘어나네요? 주문력 더하기 체력 10%네? 아니네. 주문력 450%네. 괜찮은데? 거인의 맹세 줘도? 탱템이네 탱템. 주문력 올라가면 보호막이 늘어나요. 이렇게. 뭐야? 탱템이야 탱템. 많이 늘어나 많이 늘어나. 한 400인가 500 정도 늘어나. 괜찮네. 거인의 맹세. 아 배워왔다. 그럼 단단해. 3등까지는 했고요. 2등까지 했고요. <laughs> 그러면 오케이! 나 여기까지. 어? 아니 핑을 찍었는데? 코그모. 코그모. 그브. 씨발 어떡해! 그브 있는데요? 짓됐다. 짓됐다. 모든 reroll 다 뺏겼다. 씨발. 여러분들 이거 어떡합니까? 나피리로 견뎌? 나피리로 견뎌. <laughs> 나피리로. 어? 비성.
저 못하겠어요. 저 못 버틸 것 같아요. 저 엑소 해야 될 것 같아요. 답이 없어요. 저 엑소 해야 될 것 같아요. 진 나피리 reroll? 지랄하네 태호야. 견뎌 견뎌라 김태호. 누워 누워! 왜 안 치냐고? 미안해. 들이 누워. 반등 타이밍 언제냐고요? 10연패. 이러면 정신결속 먹을걸. 방템이 없단다 태호야. 나도 알아. B30이면 세대피야. 사람은 세대 맞고 안 죽어.
쟤네 당황하는 것 좀 봐.
야, 딜템이.
우리가 정말 잘 나 여기 있어. 장난치는 거 아니거든.
아니 딜템이 너무 많은데요?
아름답게 빛나는구나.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내 시간이.
휴. 태블망 줘도 의미 없어요. 어차피 한 방에 죽여요. 아직이다. 아직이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치감? 그게 뭔데? 태호님, 세주 삼성은 무적인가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짱깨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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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깨뽀. 오, 예! 세주 안 뜨는 세계선의 김태호를 보고 싶다고요? 그딴 건 없습니다. 아, 쌍지무동이에요! 어떡해! 아, 요지부동을 버려버렸어요!
요지부동을 버려버렸어요. 어떡해. 세주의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8초의 기절, 그리고 세주가 평타 평타 하면서 스턴을 다시 한번 넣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 요지부동을 받아버렸어요. 요지부동을 반만 받아버렸어요. 쌍지부동인데. 아니 재미없다. 나가 이제.